문화 일 번지 어, 정읍시 청소년 수련관에 어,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정읍시 청소년 수련관 관장 최영락 인사 올립니다. 어, 저희들이 그 정읍시 청소년과 정읍 시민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세 번째, 지금 삼 년째에 걸쳐서 청소년과 함께 떠나는 음악여행을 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인데 지난번 팔월 삼십 날 예술회관에서 더 맛있는 뮤지컬, 어, 콘서트를 성황리에 잘 마쳤고요. 두 번째 코너인, 어, 오늘은 깨어라 너의 잠에서, 어, 세미 뮤지컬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 관장하기 전에, 어, 교사로 있었는데 한 십 년 동안 우리 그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연극을 가르쳤습니다. 직접 음악을 만들고 직접 무대를 만들고 해서, 어, 전라북도 대표로 서울예술의 전당에서 공연도 했고 서울예술대학에서 일 등 했고 동국대학교에서 일 등하고 십 년 동안 전국대회에서 일 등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 오늘 이 극단을 이끌고 있는 우리 곽수정 대표가, 어, 제가 대학로에서 연극할 때 같이 했었던, 어, 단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귀한 인연을 가지고, 어, 우리 전라북도 정읍의 우리 청소년들과 우리 시민들에게 멋진 뮤지컬을 좀 선보이고 싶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공연입니다. 요즘에 학교에서 왕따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그리고 왕따 문제로 인해서 학교 폭력이 발생합니다. 이것은 누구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인 것이고 또 학부모로서도 또 자녀로서도 관심 갖고 대처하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깨어라 너의 잠에서의 핵심적인 내용은, 어, 학교폭력 가해자인 학생과 그리고 학교폭력 피해자의 아빠인 선생님이 만나게 됩니다. 둘은 어떻게 보면 가해자도 결국은 피해자가 되고 피해자는 또 다른 가해자가 되고 폭력은 또 다른 폭력을 낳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갈등의 원인을 어떻게 극적으로 예쁘게 음악으로 풀어가는가 하는 게 바로 오늘 깨어라 너의 잠에서의 뮤지컬 공연이 되겠습니다. 제가 너무 많이 말씀드리면 여러분 식상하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이제 우리, 어, 극단 학교의 나무를 심는 사람들 오늘 깨어라 너의 잠에서 여러분들 크게 한번 외치시면 이제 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깨어라 하면 여러분들은 너의 잠에서를 외쳐주세요. 자, 깨어라! 너의 잠에서! 감사합니다.